오늘은 십자가가 없어도 좋은 교회와 성도라고 하는 말씀 제목으로 함께 기도의 제목을 삼고 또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이 설교의 제목이 굉장히 불편하죠. 십자가가 없어도 좋을 교회와 복음. 여러분들 이것이 가능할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한번 생각하시나요? 정말 십자가가 없어도 성도가 성도 될 수 있고 교회가 교회 될 수 있는가? 교회와 성도들 안에 십자가가 없어도 좋을까라고 제가 만약에 이렇게 질문하면 아마 모든 분들은 아닙니다. 십자가는 반드시 필요하죠 라고 말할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한번 또 한번 질문하겠습니다. 십자가는 언제 필요할까요? 이렇게 한번 질문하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회개할 때 필요하지요. 구원받을 때 처음 필요하지요. 새신자 교육받을 때 십자가의 복음 참 필요합니다 라고 비슷한 대답들을 합니다. 그리고 이 말이 여전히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사실이기도 합니다. 처음 예수 믿을 때, 회개할 때, 처음 새가족 교육받을 때 십자가가 필요해 라고 말합니다. 그럼 그 외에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필요한 곳은 또 어딥니까? 라고 물어보면 쉽게 대답을 못하세요. 십자가가 또 어디에 필요하지? 인테리어 할 때 필요한가? <laughs> 예배, 예배 분위기 위해서 십자가를 걸을 때 그때 필요한가? 오늘 바울의 이야기를 한번 다시 한번 이 관점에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세례라고 하는 것을 행하기 위하여 내가 있는 것이 아니다. 세례는 뭐죠? 교회의 대표적인 예전입니다. 교회 안에서 외형을 갖춘 중요한 예전이 세례입니다. 세례를 통해서 이전과 이후를 구분하잖아요. 물로 세례를 베풀어서 이전에 그리스도 밖에 있던 자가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 산 자라고 물로 세례를 베풀어서 그의 신분과 자격을 물로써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너무나도 중요하죠. 그런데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세례 없어도 괜찮아. 나는 오직 복음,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이 복음을 전하는 일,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드러내는 일을 위하여 나는 모든 것을 쏟아 라고 말하는 겁니다.
다소 과격한 예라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중요한 말씀이에요. 정말 중요한 말씀이에요. 바울은 보여지는 외형의 교회, 그 예전이나 어떠한 직제를 세우는 것에 그리 관심이 없다는 겁니다. 오직 복음, 내 모든 것 되는 복음, 이 복음을 모든 일에 쏟길 원하고 이것을 전하는 일에 내 생명을 걸길 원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에게 십자가는 모든 것입니다. 세례받을 때, 회개할 때, 새가족 교육받을 때 십자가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매 순간, 모든 순간 십자가 없이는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없는 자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교회는요, 오늘날 교회에 십자가는 언제 필요하지요? 십자가는 언제 필요한 것일까요? 새가족 공부할 때만요? 아니요. 모든 설교와 모든 직제와 모든 행위와 모든 모임과 모든 삶, 그리고 교회 밖에서도 모든 우리의 삶 가운데 십자가는 항상 있어야 되는 겁니다. 십자가의 복음은 세례 받을 때나 처음 예수님 믿을 때만 필요한 게 아니라 항상 한시도 없어서는 안 되는 것이 이 십자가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말하잖아요. 나는 복음을 전하는 일에 모든 것을 쏟는다. 이 복음을 전하는 일에 있어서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오늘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을 하나님께서는 어둠 속에서 불러내셨습니다. 여러분들을 하나님은 어둠 가운데 불러내셨습니다. 이것을 아셔야 됩니다. 아이고, 내가 오늘 이 밤에 그냥 내가 결단해서 나와 있는 거예요, 목사님. 아니에요. 내 안에 십자가가 세워져 있는 이면 압니다. 내가 우연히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는 수 없이 나와 있는 것도 아니라, 선택해서 나와 있는 것도 아니라, 그 십자가의 생명을 얻었기에 여러분들은 지금 이 자리에 부르심을 쫓아 나와 있게 된 겁니다. 이것이 여러분들 안에 분명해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어둠 속에 있었는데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어. 사람이 나를 부른 것도 아니고 땅으로부터 어떤 사명이 있어 나를 부른 것도 아니고, 정말 저 하나님께서 영원으로부터 생명으로부터 나를 빛으로 부르셨어. 나에게 하나님의 이 부르심, 콜링이 임한 거야. 이거는요, 받고 싶다고 받을 수 있는 은혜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는 거는요, 그냥 믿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아무리 믿고 싶어도 믿어지지 않는 사람들이 많아요.
또한 주의 부르심 앞으로 나아가고 싶어도 그 부르심의 경험이, 그 부르심의 은혜가 압도하는 거룩의 그 놀라운 하나님의 생명의 역사를 맛보지 못하는 사람도 너무나도 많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아시잖아요. 그 하나님의 부르심이 무엇인지, 그 거룩이 내 안에 들어왔을 때에 내 속사람이 어떻게 뒤집어지는지, 나에게 하나님의 부르심이 얼마만큼 내 인생을 바꾸어 놓는지 여러분들은 그것을 너무나도 잘 아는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이제 땅의 부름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름만이 내 모든 것이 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는 이 부름, 이것을 일컬어 언약이라고도 말하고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어 라고 할 때 콜링이라고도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저 영원으로부터 나를 부르시고 미래로부터 나를 부르시는 그 말씀과 언약에 내 인생이 청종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런 고백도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라. 뭐라고요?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라. 군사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아니요, 부른 자, 군인으로 부른 자, 그 불러 세운 자에게 충성하며 그를 위하여 나아가 그의 기쁨과 그의 영광을 위하여 모든 것을 쏟는다. 나를 부른 자, 모집한 그를 위하여 군인은 모든 것을 쏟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모든 인생은 하나님의 부름을 향하여 나아가는 겁니다. 내가 직장 생활을 하는 것도, 학업을 하는 것도, 나 스스로의 취미생활 모든 것, 무엇 하나 빠짐없이 이제는 나의 모든 삶은 하나님의 부름을 향한 삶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따로, 내 생활 가운데 이 부분은 내 인생 따로. 그러면 아직 예수와 함께 죽은 게 아니에요. 내 인생의 모든 시시콜콜한 모든 영역은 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향한 것입니다. 내 모든 호흡 하나까지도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직제와 직업과 삶과 모든 가정은 하나님의 부름을 위한 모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 집중되어져 있다면 그 부르심 가운데 반드시 우리는 복음을 드러내는 자, 십자가를 그 안에 세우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바울이 얼마나 이 십자가를 세우는 일에 치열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향하여 내 모든 인생이 그 부르심에 맞춰져 있다면 모든 영역은 복음을 드러내는 일이고, 이 복음을 드러내기 위해서 모든 곳에 십자가가 필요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오늘 우리 교회에 필요한 말씀입니다.
내가 교회에 있을 때만 십자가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내 모든 삶이 어둠에서 생명으로 불러 세워졌기 때문에 이제는 그 부르심 외에는 내 인생에 아무것도 없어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향하여 모든 영역 영역, 모든 만남 만남마다 십자가를 세우고 또 십자가를 세우고 십자가를 세움으로 하나님의 부르심의 상을 향하여 여러분들은 나아가야 되는 겁니다. 내 삶 가운데 하나님과 별개의 인생은 어떠한 여지도 어떠한 공간도 어떠한 시간도 없다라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불러 세운 군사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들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아마레츠 땅의 사람들이 아니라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여 거듭나 그 음성만을 청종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런 고백을 해요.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로 팔 절 보니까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이십니까? 나를 부르신 하나님, 그 부르신 하나님을 위하여 모든 내 인생은 달려가고 있으며 그 의의 면류관을 얻고자 나는 부르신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나아가는 나에게 십자가는 모든 영역에서 필요한 겁니다. 왜요? 나의 힘으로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감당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내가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일을 어떻게 청종합니까? 내가 사람의 능으로 어떻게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하게 갈 수 있겠습니까? 오직 하나님이 주시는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이 십자가를 통해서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빌립보서를 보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부르신 그분, 그분을 향하여 부르심의 상을 향하여 달려가는 겁니다. 과거의 추억에 젖어 멈춰 있는 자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의 상을 향하여 달려가고 있다니까요. 이 달려가고 있는 가운데 우리들은 십자가가 그래서 늘 필요한 자라는 겁니다. 처음 예수 믿을 때만 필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도 내 안에는 이 복음의 영광을 위하여, 이것만을 위하여 모든 곳곳에 십자가를 세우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생애 전부를 건 복음, 그리고 복음을 살게 하는 이 십자가가 있으신지요? 내 안에 늘 십자가가 세워져 있는지요? 저는 이렇게 심방을 가거나 누구를 만나면은 이렇게 기도를 할 때 꼭 이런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자리에 거룩한 주님의 십자가를 세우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라고 꼭 기도를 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어느 곳에 가든 나 홀로 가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그 십자가, 이 십자가를 통하여 복음을 드러내게 되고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기 때문에 이것을 선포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가운데 이 십자가를 세우는 모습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저희 아버지가 이제 모든 당신의 이 나름 장사하시던 거, 그 저희 아버지는 이 전파사를 하셨거든요. 전파사 일을 이제 다 마무리 짓고 이제 아무 일도 안 하실 때였습니다. 그러니까 아무 일도 안 하시니까 집에서 그냥 쉬는 일이 많겠지요. 그런데 저희 아버지가 아침마다 뭐 이렇게 바쁘시게 움직이는 거예요. 제가 전화를 하면. 그래서 그때 제가 전화를 드리면서 그랬어요. 아버지 뭐 하냐고 이렇게 바쁘세요? 물어봤더니 아침마다 요구르트 배달을 하신대요. 요구르트 배달. 그래서 제가 아, 은퇴하시더니, 한마디로 은퇴하시더니 요구르트 배달을 부업으로 하시나 보다 이 생각을 했어요. 그랬더니 그게 아니었어요. 저희 아버지가 요구르트를 동네에서 슈퍼마켓에서 새벽같이 새벽 예배 끝나면 사시는 겁니다. 그리고 몇 주를 사세요. 그리고 나서는 어디로 가냐면 시골 동네를 돌기 시작하는 겁니다. 시골 동네요. 시골 동네에 가면 할머니들이 혼자 사시는 분이 많으세요. 혼자 사시는 할머니들 많다고요. 그러면 저희 아버지가요, 집집마다 그 요구르트 하나씩 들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마당 들어가서 마루에다 요구르트를 놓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문을 두드려요. 계세요, 어머니 계세요. 그러면은 그 문 안에 할머니들이 문을 빼꼼 여시는 거예요. 좋았습니다. 그러면은 교회 안 다니시는 분들이세요. 어, 왔어요. 그러면 저희 아버지가 거기 요구르트 요그만한 거 하나 놓으시고 기도하신대요. 무슨 기도? 그분들은 교회를 안 다니시는데 기도해 드릴게요 하면 좋아하신대요. 그럼 기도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희 아버지한테 그랬어요. 아, 그 제가 그 요구르트 배달 그거 하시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게 너무나도 소중하대요. 왠 줄 아세요? 어르신들 집을 이렇게 돌아다니는 이유는요, 두 가지예요. 첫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려고. 둘째, 그분들이요 밤새 안녕히 잘 주무셨는지를 확인하는 거예요.
혹시나 밤사이 돌아가시진 않았을까? 저희 아버지가 그 동네를 돌면서 전도도 하고 그 할머니들이 그래도 밤새 안녕하셨는지를 보는 거예요. 그 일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참 대단하시네요 그랬더니 저희 아버지는 내가 날마다 주님의 부르심을 향하여 나아간다는 거예요. 저 천성에 이를 때까지 나에게 주신 사명, 이 사명이 있으니 움직이는 거예요. 무엇을 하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병이 있고 아플 때만 십자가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내 모든 삶은 하늘의 부르심을 향한 모든 것이기 때문에 이 모든 영역에는 십자가, 복음을 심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이에요. 완전히 예수에게 미친 인생들. 이것이 우리의 삶이 될 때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과 권세와 생명이 일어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날 한국 교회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자신의 삶을 쳐 살기보다는 말의 지혜에 모든 것을 맡기고 있는 형편으로 돌아가고 있더라는 겁니다. 말의 지혜, 그냥 우리의 현학적이고 우리가 말로 표현할 수 있는 복음에 대한 로직 혹은 에토스 혹은 그 안에서의 열정, 이 정도의 어떠함을 말로써만 표현함으로 이것이 복음인 줄로 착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교회 안에 설교 가운데 십자가가 없어요. 인간의 개발에 대한 이야기, 성공의 이야기, 처세술에 대한 이야기, 놀라운 인문학적인 통찰이 간혹 접목되는 경우는 있지만 십자가의 능력과 삶을 말하는 설교가 사라지고 있다라니까요. 십자가가 없어도 얼마만큼 유명한 설교자가 될 수 있는지 모릅니다. 십자가가 없어도 얼마만큼 이 강대상에 올라와 말할 수 있는지 모릅니다. 십자가가 없어도 목사를 할 수 있고, 십자가가 없어도 권사로 살 수 있고, 십자가가 없어도 장로 집사로 살 수 있는 게 교인들이 돼버리고 있다는 겁니다. 왜요? 말의 지혜에 의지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복음은 모든 영역에서 십자가의 생명을 누리고 그것을 드러내는 삶입니다. 말의 지혜가 아니라고요. 우리 안에 남겨주신 십자가의 삶, 십자가는 죽음입니다. 진짜 내가 육으로 죽고 영으로 하나님 앞에 사는, 죽고 사는 결단과 생명을 걸지 않으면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 십자가를 세웠다는 것은 거짓이 되는 겁니다. 정말 내가 예수로 산다면 말의 지혜가 아니라 모든 영역과 삶 가운데 정말 예수와 함께 죽어지는 자기 부인과 자기 헌신과 하나님만을 드러내고자 하는 결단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어찌 이 말씀을 설교하고 듣는 우리가 말의 지혜로만 이것을 받아들이겠습니까? 쉬운 얘기로 복 있는 자가 되고자 이 말씀을 들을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미 심령이 가난한 자, 십자가에서 내가 얼마나 가난한지를 알아 복된 자가 돼 있어야 복음을 사는 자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것을 말의 지혜로 알아서 그렇게 한번 해볼까? 라고 하는 수준은 이미 말의 지혜로 십자가를 버려버린 자입니다. 이미 내 안에 십자가가 있는 자라면 복된 자입니다. 심령이 가난하거든요. 삶의 언어요 생명의 언어가 십자가지, 어찌 내가 지혜로 그냥 심령이 가난한 게 이런 수준인가 보다 라고 말하는 것은 복된 것이 아닙니다. 예수가 없어도 좋을 복음이라면 거짓입니다. 오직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죽어진 나, 그렇게 이 심령의 가난함을 품고 있는 내가 심령이 가난하여 복된 자라고 하는 겁니다. 말의 지혜에 우리의 복음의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애통하는 자 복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애통을 해볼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십자가가 내 앞에 세워져 있어 내가 정말 매 순간마다 하나님 없이 못 살아요 라고 하는 이 애통의 눈물이 있는 자, 정말 그가 복음의 사람이고 십자가를 매번 세우는 사람이며 그것을 능력으로 살아내는 진짜 그리스도인이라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온유한 자는 복이 있다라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서 하나님의 뜻에 내 모든 삶을 맞추고 있는 자, 그 자는 정말 복되다라는 겁니다. 온유한 자가 돼볼까? 온유한 자로 한번 살아볼까? 이렇게 생각하는 말의 지혜의 사람에게는 예수가 필요 없습니다. 십자가가 필요 없습니다. 나 스스로 온유함을 선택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니까요. 십자가가 이미 내 안에 들어와서 그 십자가에서 하나님 말씀하시면 내 모든 것을 그분께 맞추려고 하는 이것이 내 안에 작동하고 있는 자가 모든 순간순간마다 십자가로 사는 자요, 십자가의 복음을 드러내는 삶을 사는 거라는 겁니다. 바울 말하잖아요. 나는 말의 지혜로 사는 자가 아니라, 말의 지혜로 복음을 드러내는 자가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 그것이 내 안에 새겨져 있고 내 삶이며 생명이고 전부이기 때문에 십자가 없이는 무엇 하나 복음을 드러내지 못하는 게 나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 교회들은 반성해야 됩니다. 아니, 꼬꾸라져 회개해야 됩니다. 십자가가 없어도 좋을 복음과 십자가가 없어도 성도라 말하고 십자가가 없어도 교회라 말하는 것이 너무나도 많아진 시절입니다. 우리 모든 삶은 하늘로부터 부르신 그 부르심으로 이제 모든 것이 하나님의 땅이 되고 하나님의 영역이 되고 하나님의 도구가 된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이 모든 영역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아로 새겨져야 되고 그것을 살아내려면 내 안에 십자가가 이미 내 안에 증거되며 실력으로 나타나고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말의 지혜의 사람이 되지 마십시오. 우리는 모든 영역에 십자가를 세우고 있는 사람, 십자가가 철저히 넘쳐서 심령의 가난함과 애통과 온유가 매 순간순간마다 누구를 만날 때마다 드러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언제까지요? 주님이 나 부르시는 그날까지. 결코 어느 영역도 하나님의 부르심이 없는 자 된 것이 여러분들입니다. 하나님이 보지 않는 영역이 없는 사람들이 여러분들이에요. 그렇기에 깨어서 오늘 이 바울의 애타하는 마음이 고스란히 여러분 가운데 있어 말의 지혜가 아닌 복음의 능력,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매 순간 내 안에 반드시 필요하고 그것을 누리는 삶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